하겠습니다. 찾아볼까?
한,
하나의 정, 진정한 걱정, 관심, 뭐에? 마케팅 산업에서의 온라인 관심은 뭐냐면 어떻게 이거 하냐이다. 시대, 무슨 시대? 이거 리모트 컨트롤과 모바일 장치 시대에 어떻게 이거 하냐는 거죠. 일 번, 뭐하냐, 어떻게, 마케팅에서 관심 뭐냐, 일 번. 사람들이 이끄는지, 너 현명한 소비자로. 현명한 소비에 대한 얘기고. 비용, 텔레비전 광고의 비용을 줄이는지. 텔레비전 광고에 대한 얘기고. 네, keep a close eye. 네, 자세한 눈을 유지한다는 말은 자세히 본다는 거. 제품의 퀄리티를 어떻게 자세히 볼지. 제품의 퀄리티에 대한 얘기고. 가목적어죠, 역시. 가능하게 할지, 전달하는 게 제품을 언제든지. 제품 배달에 대한 얘기고요. 오 번, 배틀에서 이길지. 뭐하는, 광고의 노출에 대한 방송을 위한, 네, 배틀에서 이길지. 혹시 답이 뭐, 뭐지 하나도 모르겠네. 네, 일단 올라갑시다. 하나도 감을 못 잡겠고요. 네, 이것도 역시 주제 찾기로. 뭐 하면서, 뭐와 함께, 증가하는 인기와 함께, 뭐에? 디지털 비디오와 레코드의 인기와 함께 소비자들이 뭐 할 수 있냐면 뮤트할 수 있거나 fast forward 할 수 있거나 스킵할 수 있는 거지. 건너뛸 수 있는 거지. 광고를 전적으로. 아, 이 얘기네. 디지털 장비가 발달하면서 그냥 음소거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빨리 지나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광고를 안 보는 거지. 그래서 이 얘기네. 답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일 번 아닌 것 같고 현명한 소비 아닌 것 같고 텔레비전 광고 비용? 이건 모르겠는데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고 제품의 퀄리티에 대한 얘기 아닌 것 같고 어떤 제품 전달하는지 언제 요거 모르겠고 아, 요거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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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이거 맞지?
몰라요.
오 번이에요.
오 번이지. 너 몇 번 했는데?
저요?
어, 이 번.
이 번이요.
어, 그러니까. 왜냐면 어떻게 해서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의 싸움에서 이길지를 얘기하는 거죠. 어떻게 사람한테 노출시킬지. 옛날에 스킵 안 하고 어떻게 보게 할지. 알지? 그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. 그래서 요즘 광고에 앞에 되게 자극적인 거 막 탁 던져놓고 막 광고 시작하고 막 그런 거잖아. 네, 아무튼 보겠습니다. 몇몇 광고하는 사람들은 노력하고 있는데 뭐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? Adapt. 현정이는 점수에 신경 쓰지 말고 단어 해야 되는 단어 하나는 무너진다. 네, 단어가 너무 약해요. Adapt 뭐죠? 어, 적응하는 거야.
적응하다.
뭐야? 이 기술에 적응하는 거죠. 뭐함으로써? 심어놓음으로써. 숨겨진 쿠폰을 심어놓음으로써. 프레임에, 그들의 텔레비전 광고의 프레임에다가 쿠폰을 심어놓음으로써. 쿠폰 찾게 해서 보는 거죠. 사람들은 desperate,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죠. 뭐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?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죠. 그들의 광고를 어떻게 만들려고? 흥미있게 만들고 재미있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죠. 뭐 하기 위해? Discourage A from B 하면 keep A from B랑 마찬가지로 A가 B 한 걸 막다죠. 네, 시청자들이 뭐 하는 걸 막기 위해? 그들의 광고를 스킵, 건너뛰는 걸 막기 위해.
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포기하고 있죠. 뭘 포기하냐? 텔레비전 광고를 포기하고 있죠. 완전히. 텔레비전 안 보니까 어차피. 몇몇 산업 전문가들이 예측하죠. that 이하 예측하지. 케이블 제공자들이나 광고업자들이 결국은 강요될 텐데 뭐 하도록 강요될 거야? 인센티브를 제공하도록 강요될 거래. 뭐 하기 위해서는? 독려하기 위해서는. 소비자들이 뭐 하도록? 네, 보도록. 그들의 메시지를. 그러니까 광고 보는 사람한테 인센티브 주는 거죠. 이런 인센티브는 아마도 올 텐데 뭐의 형태로 오게 될 거야? 쿠폰의 형태로 오거나 또는 그 케이블 청구 비용에 대한 감소로 오는 거죠. 각각의 광고에서 보여지는. 그러니까 광고 많이 보면 케이블 비용 좀 줄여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지. 그치? 네.